네, 57번 운영체제에 대한 설명이죠. 기본적인 내용이군요. 자, 메모리가 있고요. 여기가 롬이고 여기가 램이라고 가정을 하면 디스크에서 처음에 부팅 시스템에 의해서 디스크에서 운영체제 일부를 끌어다가 메모리에 옮기게 되면 이게 처음에 부팅이 되는 거죠. 자, 이 운영체제가 바로 메모리에 올라와서는 모든 컴퓨터에 있는 자원들을 통제하고 관리합니다. 왜? 이 제한된 메모리 안에서 효과적인 프로세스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모든 운영체제가 운영체제 모든 자원을 장악하게 되죠. 사용자한테 편의성을 제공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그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여러 사용자에서 자원을 공유하게 한다. 프린터라든지 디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의 자원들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개 사용되는 프로세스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지원해 준다. 사용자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키보드나 마우스를 잘 컨트롤해 쓸 수 있도록 자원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걸 효과적으로 경영, scheduling 한다. 운영체제 유닉스의 버전이 내용이 발전된 게 리눅스. 그 다음에 자바는 언어죠, 언어. C 언어와 같은 프로그램 언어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사용되는 객체 지향의 언어다. 운영체제가 아니란 얘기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당연히 4번이 되겠네요.